구백이십육 년 상경 용천부가 함락됩니다. 거란 태조 야율아보기가 승리합니다. 대인선은 항복하고 동당국이 설치됩니다. 구백이십육 년부터 구백삼십 년까지 강제 이주가 진행됩니다. 요동과 요양으로 유민이 집단 이송됩니다. 발해만 연안과 협곡 길목에도 분산됩니다. 함흥평야와 두만강 방면의 잔류가 이어집니다. 여진 세력과 보급로를 공유하며 생존합니다. 구백삼십칠 년 대광현이 개경으로 망명합니다. 태조 왕건이 수용하고 성책을 배치합니다. 서경 평양 일대에 보루가 증설됩니다. 봉수망을 재정비해 변경 감시를 강화합니다. 치성과 옹성 보수로 견문방어를 준비합니다. 성각휘의 쇠뇌를 비치해 야간 경계를 섭니다. 구백구십삼 년 첫 거란전에서 국경방어가 성립합니다. 해자 협곡 유도로 돌파 시도를 꺾습니다. 해상 교역망 전환이 강점으로 평가됩니다. 농지 개간과 군정 편입도 강점으로 작동합니다. 다언어 중계 능력은 외교 교역의 강점입니다. 요 기록 편중은 인구 추정의 한계입니다. 강제 이주로 문화 연속성 단절도 한계입니다. 유민수는 기록 차이로 수만에서 수십만으로 전합니다. 이동거리는 약 팔백 킬로미터에서 천 킬로미터로 전합니다. 십 년에서 이십 년 적응기가 국경방어력으로 이어집니다. 시간 지연 뒤 고려 편입이 전략적 우위로 귀결됩니다.